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근거 없는 칭찬은 아이를 망친다 입니다. 제가 엊그저께 학부형님한테 문자를 받았어요. 문자 내용이 뭐냐면, 선생님, 우리 요즘 잘공이가 힘들어해요. 우리 잘공이는 칭찬을 받으면 노력하는 아이랍니다. 그러니 선생님 칭찬 많이 해주세요 라고 문자가 왔어요. 그런데 그 문자를 받고 저는 그 어떤 제스처나 답장을 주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온 지 1년 반이 됐는데 토요일 날 9시에 수업이면 항상 그 아이는 9시 반, 9시 40분 이렇게 와요. 평일에 학교 다닐 때는 물론 학교에서 끝나고 곧장 오기 때문에 늦어도 30분 아니면 10분, 20분, 15분 이렇게 늦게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찍 와서 먼저 뭐를 하는 경우를 별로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 아이 같은 경우에는 숙제를 해오지 않아요. 당연히 숙제를 해오지 않으니까 학원에 머무는 시간이 많죠. 학원에 오래 머물다 보면 아이들은 다 같이 온 아이들은 다 빠져나가고 본인만 남는 거예요. 그러니 그 아이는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을까요? 내가 열심히 노력하지는 않고 숙제는 해오지 않았지만 학원에 오래 남아서 머물렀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 아이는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게 힘들어서 엄마한테 징징거렸던 모양이에요. 또 그 아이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굉장히 똑똑해요. 그런데 그 똑똑한 머리로 노력을 하지 않아요. 학원에 오는 걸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아요. 그냥 가방만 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참 그 아이를 봤을 때 마음도 아프기도 하고, 엄마한테 수강료를 받고 아이를 가르치는 제 입장에서 내가 잘못한 것은 없지만 아이의 성장하지 않다 보니 양심이 찔리기도 해요. 저희 학원에서는 알림장이라는 게 이렇게 있거든요. 알림장의 이쪽 면에는 아이가 숙제를 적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아이가 숙제도 스스로 자기가 몇 페이지를 하겠다라는 걸 자기가 스스로 정해요. 그리고 이쪽 면에는 선생님이 체크리스트를 써요. 애들이 오늘 숙제한 걸 선생님한테 뭐뭐 검사 말지 자기가 써요. 그러면 아이가 저한테 오면 그거 해결했으면 체크해주고 아이한테 구두 테스트를 하거든요. 숙제를 제대로 했는지, 숙제를 제대로 못했는지, 대충 했는지, 야무지게 했는지 구두 테스트를 통해서 체크를 하고 맨 마지막에 제가 사인을 해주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알림장이 사인이 없어요. 그만큼 숙제를 해오지 않고 학원에 와서 문제 해결을 하고 가지 않았던 거죠. 그런 아이에게 과연 제가 어떤 칭찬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그 아이한테 칭찬해 줄 수 있는 건 그 아이가 예쁘게 머리를 이렇게 따가지고 오면, 어머 잘공아 정말 머리 예쁘게 잘 따았네. 이쁘다. 또 어느 날에는 어머 잘공아 오늘 드레스 너무 예쁘다. 공주님 같아. 또 어떤 날에는 잘공이가 기분 좋게 오면 어머 잘공아 오늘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 오늘은 기분이 굉장히 좋네. 이런 칭찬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과연 학원에 있는 선생님이 아이를 그런 외모적인 공부 외 외부에 있는 거 가지고 칭찬을 했을 때 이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노력을 할까요? 제가 16년 동안 아이들을 지켜본 바에 의하면 그런 아이들은 별로 없었어요. 그렇게 공부 외에 다른 외모나 다른 주변 상황을 가지고 칭찬한 아이는 그 주변 상황을 더 많이 만들어서 그걸로만 칭찬을 받으려고 노력을 해요. 자기가 열심히 공부해서 자기가 노력해서 그걸 가지고 칭찬을 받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공부방에 오는 아이들에게는 조그마한 노력을 해도 저는 과하게 칭찬을 해주거든요. 하지만 노력하지 않는 아이들한테는 칭찬을 해주지도 않아요. 내가 그 아이가 조금만 열심히 하고 머리는 안 되지만 머리는 좀 부족하지만 그 아이가 조금이라도 노력하고 성실하면 전 그 아이한테 꼭 얘기해요. 난 네가 너무 좋아. 네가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마워. 비록 성장이 더디더라도 넌 언젠가는 꼭 성공할 거야 라고 칭찬을 하면 그 아이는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해서 선생님한테 칭찬을 받기 위해서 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성실하거든요. 제가 지켜본 바에 의하면 아이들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엄마한테 문자를 보고 참 가슴이 답답하기도 하고 머리가 아프기도 하고 입장이 참 난감해서 그 엄마한테 문자도 그 어떤 제스처에도 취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또 제가 또 마음이 안타까운 게 뭐냐면 엄마 문자를 제가 늦게 봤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 알림장에 제가 항상 코멘트를 써놓거든요. 잘공아, 오늘은 단어 공부를 안 해와서 너무 오래 남아 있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어를 통과하지 못했네. 다음에 왔을 땐 꼭 연습해와서 통과하도록 해. 또 그 다음 날에는 잘공아, 네가 영어 듣고 따라했기를 너무 안 해가지고 이게 너무 부족하구나. 또 그 다음 날에는 잘공아 제발 숙제 좀 해다오. 잘공아 제발 조금이라도 노력 좀 해다오. 잘공아 제발 이렇게 좀 해주면 안 될까? 맨날 그런 저의 코멘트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제가 아이한테 어떤 알림장에 어떤 코멘트를 달았냐면, 잘공아, 너가 집에서 숙제도 하지도 않고 머리가 똑똑함에도 불구하고 노력을 하지 않으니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1년이 가도 너의 성장이 보이지 않는구나. 너랑 똑같이 온 아이는 벌써 이만큼 성장해서 올라갔는데 너는 성장이 더뎌서 정말 갭이 너무 많이 벌어져서 선생님이 정말 안타깝다. 선생님은 비교하는 걸 정말 싫어하지만 너의 엄마한테 돈을 받고 가르치는 입장에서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내가 양심이 찔리구나. 그래, 내가 생각해보니 내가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다 취해도 너가 변하지 않으니 이제는 선생님이 너가 숙제를 해오지 않고 너가 노력하지 않고 문제 해결을 하고 가지 않으면 선생님이 이제부터 회초리를 대겠다. 그러니 이 알림장을 엄마한테 보여주고 사인을 받아와라 하고 제가 엄마 사인 스티커를 딱 붙여줬어요. 그래서 회초리를 받아서라도 이 학원에 다니면서 이 공부방에 다니면서 성장하고 싶으면 계속 나오도록 하고, 엄마랑 같이 얘기해 봐서 나는 회초리를 맞으면서까지 선생님의 잔소리를 들으면서까지 공부하고 싶지 않아. 그러면 아마도 학원을 옮겨야 될 것 같아. 좀 더 편안한 학원, 이런 학원으로 옮겨야 될 것 같으니 엄마한테 상의를 해보고 사인을 받아와라 라고 제가 코멘트를 달아서 알림장으로 보냈거든요. 그리고 나서 수업 끝나고 제가 그 엄마 문자를 본 거예요. 아, 이렇게 답도 못 주고 저렇게 답도 못 주고, 과연 이 엄마는 이 알림장을 보고 사인을 해줄 때 과연 어떤 마음이었을까라고 생각하니 같은 엄마 입장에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 엄마는 이 문자를 봤을 때 얼마나 자존심이 상할까요? 이 학부형님은 이 코멘트에 사인해줄 때까지 이 자존심이나 기분이 얼마나 나쁠까요? 괜히 그런 문자를 주고 내가 이런 걸 보니 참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아이가 어제 나왔어요. 이렇게 보니까 사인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한테 물어봤어요. 엄마한테 이렇게 다 상의해 봤어? 엄마랑 계속 상의하고 여기 다니기로 했어? 라고 물어보니까 아이는 그렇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가 열심히 하지 않고 숙제를 해오지 않으면 이제부터 선생님이 회초리를 대겠다 했는데 그래도 다닐 거야? 라고 얘기했더니 그렇다 하는 거예요. 엄마한테 얘기하니까 엄마 뭐라 하셔? 라고 물어보니까 엄마가 막 욕을 했다는 거예요. <laughs> 엄마가 막 화를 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한테 말했어요. 잘공아, 잘공아.
열심히 다니는 아이들도 많지만 잘공아, 너처럼 숙제만 제대로 해오면 너는 정말 머리가 있기 때문에 잘할 거야. 내가 급기야 이런 얘기까지 하는 선생님도 마음이 정말 안 좋고 이런 얘기까지 들어야 하는 너도 기분이 굉장히 나쁘지 않아? 기분이 나빠야 정상이야, 잘공아. 그리고 이 문자를 보고 이 코멘트를 보고 사인해주는 엄마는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을까. 이거는 세 명이서 다 못할 짓인 것 같아. 나도 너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나도 참 못할 짓이고, 공부 돈 내고 공부하러 온 너가 이런 소리를 듣는 것도 참 못할 짓이고, 내가 아껴서 수강료 돈 아껴서 너를 학원에 보내는데 선생님한테 이런 소리까지 들어야 하는 엄마도 참 못할 짓인 것 같아. 그럼 우리 조금만 노력해서 너도 좀 노력해보고 나도 욕심을 좀 내려놓고 해서 서로 조율해가면서 우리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보는 건 어떨까 라고 아이한테 말했더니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날 그 아이가 제 시간에 와서 제 시간에 집에를 간 거예요. 저는 아이한테 엄청 칭찬해 준 거예요. 어머, 잘공아, 처음이야. 너가 집에서 숙제해오니까 이렇게 빨리 가잖아. 그리고 이렇게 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가 안 한 거였잖아. 정말 잘하네. 다음부터 우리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 잘공아? 부탁이야 라고 제가 잘공이한테 얘기를 했더니 잘공이가 알았다고 가는 거예요. 아이가 그렇게 조그마한 노력을 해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선생님한테 칭찬을 받으면 그 아이는 자존감이 엄청 높아지거든요. 그 아이는 엄청 자기 뿌듯함을 느끼거든요. 왜냐하면 자기가 노력해서 받은 칭찬이었기 때문에 정말 뿌듯하면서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한층 성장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아이의 칭찬을 하면서 성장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근거 없는 칭찬을 해주면 아이는 근거 없는 칭찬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자존감이 높아지지도 않고 아이가 성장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아이가 스스로 깨닫지도 않아요. 이런 근거 없는 칭찬은 아이가 성장을 멈추게 하거나 다른 꾀로 그거를 피해서 다른 거로 인해서 칭찬을 받으려고 하지 공부하고 노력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더라고요. 참 그 아이한테 그런 대처를 하고 나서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여러분도 학원이나 공부방을 운영하시면서 이런 경우 많으실 거라고 봐요. 여러분은 이럴 때 어떻게 대처를 하시는지 저는 참 궁금해요. 공부방을 혼자 운영하다 보니까 이럴 때는 누구하고 맘 터놓고 얘기할 데가 없어서 참 가슴이 답답하기도 하고 서로 소통을 하면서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해 가고 싶은데 저한테는 또 한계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결하시고 어떻게 대처하시는지 서로 우리 댓글 달고 서로 지혜롭게 공부방 학원 운영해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 여러분과 함께한 영상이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래서 우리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 지혜롭게 삶을 운영하고 공부방을 운영해 보자고요. 자, 오늘 또 열심히 사시는 당신께, 열심히 사시는 당신께 화이팅을 외칩니다. 오늘 또 고생했어요. 화이팅! 잘하는 공부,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